저는 밸류링크라는 회사를 맡고 있는 남영수라고 합니다. 어, 해운하고 물류 쪽은 음, 되게 안 좋습니다. 되게 안 좋고, 안 좋은 것 자체가 단기적으로 극복이 될 수 있냐라고 따지면 또 극복되기도 되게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뒤에서 보고 계시는 저 장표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굉장히 오랜 동안 그 공급이 수요를 초과를 해가지고 그게 누적이 돼 있는 그런 상태고, 이것 자체가 현재까지 나와 있는 대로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거의 한 백 퍼센트 정도 수준에서의 갭을 보이고, 이 갭이 좁혀지거나 아니면 역전하지 않으면 사실은 해운 시장은 되게 어려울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중요한 거는 뭐 상황이 이렇다, 이렇다라고 하는 것 자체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해를 하고 계신데, 그럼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생존하는 방, 전략을 자-, 잡아가는 거냐, 이런 것들이 가장 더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 보시면은 그냥 이렇게 빨간색 곡선으로 나와 있는 요 선이 이제 공급 곡선이고요. 밑에가 이제 수요 증가 곡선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알다시피 지난 이천 년 중반에서부터 그 이후적으로 보면은 계속적으로 선박이 굉장히 투입이 많아지면서 이렇게 공급이 과다하게 지금 늘어나 있는 그런 상태고요. 그거에 비하면 이천팔 년도에 리먼 사태 통해 가지고 글로벌, 글로벌 해운 쪽에 좀 침체기가 오면서 그 이후로는 좀 증가세가 좀 완만해지는 이런 형태로 해가지고 보이면서 현재 수요랑 공급 자체가 굉장히 갭 자체를 이제 크게 보이고 있는데, 요 백 퍼센트 정도의 갭이라고 하는 거를 이제 capacity로 따지면 현재 글로벌의 선박의 capacity가 한 이천삼백만 티 정도 됩니다. 그 중에서 이 백 퍼센트 정도가 차지하고 있는 ratio가, 아, 백 퍼센트 정도가, 어, 의미하고 있는 것 자체가 한 육백만 티 정도, 육백만 티 정도가 지금 over capacity가 나 있는 상태고요. 그게 전체의 선단에서로 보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지금 over capa가 나 있는 상태여서 그 over capa가 나 있는 상태가 아주 오랫동안 또 지속이 되고 있다 보니까 이런 그 장기 침체기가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한국 해운기업들의 예, 고심도 되게 깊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어, 뭐 영업을 활성화한다, 그 다음에 선대구조를 개선한다, 이런 쪽의 것들이 많이 나와 있어 가지고 아, 아시는 것처럼 이제 국내 이제 에이치 상선이 올해 이제 좀 큰 capacity를 이제 좀 넓히는 그것들에 대해 가지고 좀 어, 신문지상을 통해 가지고 정보를 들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은 차지하고 지금 또 하나의 트렌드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디지털과 관련된 거에 분들이 마-, 많이 있고 그거에 대한 질문이 많으셔서 그 디지털 전환과 관련된 그런 내용으로 해가지고 해운이 어떻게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고, 그 다음에 그 상황 속에서 한국 해운, 한국 해운기업들, 물류기업들은 어떤 방향으로 나가면 좋겠는지에 대해 가지고 잠깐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스턴 컨설팅 그룹에서 말씀, 저희 발표를 한 이천십팔 년에 발표를 한 열일곱 가지 디지털 트렌드에 대해서 지금 보고 계시는 그런 자료입니다. 뭐 이 플랫폼이라든지 빅데이터 쪽, 아이오티, AI, 무인화 쪽, 그다음에 블록체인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요즘 뭐 디지털 전환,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건 역시도 컨테이너 사업에 지금 영향을 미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만, 어, 오해를 하시지 말아야 될 거는 이 기술들이 사실은 개별 개별 기술들이고, 그 다음에 이 기술들이 지금 존재하고 있냐라고 하면 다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여러 업체들이 각 기술별로 해가지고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 이제 한국의 유수한 기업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적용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 기술들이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개별, 개별적으로 해가지고 워킹을 하는 그런 기술들이냐라고 하면 거기에서 이제 오해가 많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 말씀은 뭐냐면 플랫폼이라는 것, 그 다음에 빅데이터라는 것, 그 다음에 아이오티라는 것, 에이아이라는 것 자체가 개별의 기술로 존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실은 디지털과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하나의, 어, structure를 구-, 저, 갖추면서 서로 상호 간의 연결점을 갖고 그것 내에서 더만, 더 높은 쪽의 기술들로, 어, 발전을 해나갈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이 플랫폼이라는 거는 거래를 만들고 내, 거래를 만들어내고 거기에다 데이터를 저-, 저장하는 그런 거라고 하면, 아이오티 역시도 사실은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데이터가 만들어져야만 어떻게 되냐? 어, 빅데이터 쪽에서 분석할 수 있는 데이터가 형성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데이터가 저렇게 분석이 돼야만 결국은 인공지능으로 갈 수 있는 기반이 될 수 있고요. 인공지능으로 가야만 저게 무인화의 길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연결하는, 연결하는 데이터 인터페이스 기술이 블록체인, 그 다음에 뭐 저장하는 기술이 클라우드, 그 다음에 이것에 대해 가지고 시큐리티를 관리하는 게 사이버 시큐리티, 이렇게 됐다는 거죠. 결국은 뭐냐면 저희가 하나의 비즈니스적으로 보면 밑단서부터 맨 윗단까지의 프로세스가 연결이 되는 것처럼 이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디지털 전환과 관련된 기술들 역시도 그런 연결성을 가지고서 이해를 하셔야만 가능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가장 밑에 단에 있는 아이오티나 플랫폼을 중심으로 먼저 쌓아가는 작업, 그리고 나서 그 위에 다른 기술들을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더 많은 기술로 발전하는 그런 그 구조화적인 그런 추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실제적으로 이행하고 있는 기업이 있냐라고 물어보시면 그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준비한 자료, 그 다음에 공유드리고 있는 자, 자료가 머스크와 관련된 자료입니다. 왼쪽에서 보시면 지금 이만 삼, 이천삼백만 티유 정도가 이제 globally 이제 운영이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top 텐이 차지하는 ratio가 이제 팔십오 퍼센트 정도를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집중화가 많이 돼 있는 그런 구조체계를 가지고 있고, 그 중에서 머스크라는 일 등 선사가 차지하고 있는 것 자체가 약 십팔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머스크라는 선사 자체가 어떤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마켓을 끌고 왔냐라고 보면, 이제 해운기업에서 이제 계신 분들은 잘 이해를 하시겠지만, 이천 년대 중반에 선박을 확대를 하고 capacity를 늘리는 리딩 그룹이 머스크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외형 확장 전략을 통해 가지고 capacity를 공급량을 계속 늘리는 가장 주된 역할을 했었고요. 그 다음 리먼 사태가 터지고 나가지고 해운 시장이 어렵다 보니까 일부 해운기업들을 마켓에서 퇴출시키기 위해서 치킨 전략을 구사를 했던 게 이제 머스크의 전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로 정말 퇴출돼 있는 해운기업이 있냐? 도리어 엠앤에이가 되거나 했었지 실제적으로 퇴출되는 기업은 없었고, 유일하게 퇴출된 기업이, 어, 잘 아시는 한국의 H 해운 자체만 한 저 회사가 하나 퇴출이 되는데, 그나마도 회사가 퇴출되었지 배 자체 선박은 다른 회사에서 인수돼, 인수돼 가지고 다시금 마켓에서 서비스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의 치, 치킨 전, 치킨 게임 전략 자체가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머스크가 전환이 되기 시작을 했는데, 그게 불과 일 년, 이 년 정도의 기간을 거쳐가 전환이 됐고, 그때 나온 전략이 뭐냐면 통합물류기업화 전략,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디지털 패권 전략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어떻게 이해를 하시면 되냐면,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운 쪽에서는 약 머스크가 전체 선복에서 한 십팔 퍼센트 정도를 점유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머스크 자체가 통합 물류기업으로 자기네들은 전환을 하겠다라고 선언을 한 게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 티피엠 미팅에서였습니다. 그러면서, 어, 예전에 이제 자회사로 가지고 있었던 담코라는 회사의 쓰리피엘의 사업부에서 쓰리피엘 사업 부문을 다시 머스크로 전환을 시키는 작업을 했었고요. 이걸 통해 가지고 통합 물류기업이 추진해야 되는 end-to-end 서비스의 이제 역량을 본인들이 보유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물류기업과 해운기업의 서비스를, 물류 서비스와 해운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사실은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이제 디지털과 데이터와 관련된 작업들입니다. 일련의 작업을 보시면요. 트레이드 렌즈가, 어, 글로벌 트레이드 렌즈라는 그 블록체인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지금 얼마 정도의 capacity를 가지고 있냐면, 총선복에 여기 나오는 이천삼백만 티 중에 약 육십사 퍼센트 정도의 선복 자체를 이 안에 서비스에 어, 참여자로 이제 참여를 시켰고요. 선사만이 아니라 이제 항만 물류기업이라든지 서비스 provider라고 할 수 있는 일반 기업들까지 참여를 하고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구조가 의미하는 것 자체는 전 세계 글로벌의 물동량의 해상 운송 서비스 물동량의 육십사 퍼센트의 정보가 이 안에 담겨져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큰 볼륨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것을 하기 위해 가지고 어, 데이터 표준화 작업을 별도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디씨에스아이라는 별도의 협의체를 가지고서 운영을 하고 있고, 이거를 주도로 하고 있는 게 머스크라고 할 수가 있고요. 어, 세 번째가 뭐냐면, 어, 자체적인 온라인 트레이딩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인스턴트 부킹이라든지, 그 다음에 저 instant quotation, 예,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투윌이라고 하는 한국에도 지금 진출하고, 진출했죠. 그래서 온라인 포워딩 업체를 통해 가지고 자체적으로, 어, 머스크의 운임과 선복을 온라인에서 지금 판매를 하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거 말고도 지금 밑에 나와 있는 대로 디지털 서플라이 체인을 연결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직접적으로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파트너십을 통해 가지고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본인들이 온라인 트레이딩 서비스를 하는 반면에 공용 디지털 플랫폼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어, 프레이트 허브에 삼천만 불을 투자했다는 게 작년에 나왔었죠. 그거 외에도 거의 대부분의 공용 디지털 플랫폼에다가 자기네들의 서비스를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 가지고 물량을 generation 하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나와 있, 어, 추가적으로 나와 있는 핀테크 기업이라든지, 그 다음에 서류 전자 e-documentation 기업, 그 다음에 신선식품 플랫폼 기업이라든지, 블록체인의 이력관리 기업이라든지, 그 다음에 빅데이터, 해상보험, 그 다음에 해상 통관 서비스까지의 그런 서비스를, 어, 디지털에서 연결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뭐냐면 capacity를 가지고 격차를 만들어냈다라고 하면 실제적으로 디지털과 물류를 통해 가지고 사실은 머스크 자체는 초격차를 만들면서 지금, 어, 일 등 선사, 그걸 넘어선 일 등 통합 물류 기업사로서의 전환을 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